안녕. 내가 바로 윤두식, 최강미모, 우주여신 댕댕이의 남친이지. 내가 세 보이긴 해도 사실 여행을 앞두고 걱정이 많아. 요새 관절 이곳저곳이 쑤시고 아파서 댕댕이랑 첫날 밤을 망칠까봐 걱정이야. 강아지 관절에 좋은 음식 검색. 쓸만한 정보가 하나도 없잖아. 망하는 거 아니야? 댕댕이가 실망할 게 분명해. 운동이라도 해야겠다. 조금만 걸어도 여기저기가 쑤시잖아. 어? 이게 뭐지? 무슨 전단지지? 전연금? 활력을 되찾으세요. 활력? 설마 내가 필요한 걸 갖고 있으려나? 일단 전단지는 챙겨야겠다. 근데 전화했는데 무서운 강아지가 받으면 어쩌지? 잘할 수 있겠지? 그래, 사나이 윤두식 할 수 있어. 이건 댕댕이를 위해서라도 꼭 해야 돼. 쫄지마 윤두식.
아, 나 전단지까지 붙여놨는데 왜 이리 장사가 안 되노? 하나만 딱 걸리라. 이 전현금이가 모조리 다 뽑아 먹어줄게. 캬, 타이밍 좋고. <clears throat> 지금까지 이런 맛은 없었다. 이것은 마약인가 영양제인가? 네, 전현금입니다.
아, 네. 그 뭐냐, 활력을 되찾아 주신다고. 저는 사실 건강한데요. 그냥 예방을 좀 하고 싶어가지고.
예방 좋지. 때마침 뜨끈뜨끈한 신상품 들어와 있습니다.
신상품이요? 뭔데요?
이 물건으로 말할 것 같으면 누워있던 우리 할배도 일렀다 아닙니까? 뭐 슬개골탈구 같은 거 예방해주고 연골도 튼튼하게 해주고 무엇보다 맛이 기가 막힙니다. 이리저리 없어서 못 파는 물건인데.
네, 네, 바로 갈게요. 저기요, 문 좀 열어주세요.
어서 어이소 고객님. 긴 말 필요 없이 물건부터 보시죠.
이게 정말 제 관절에 도움이 되는 거죠?
허허 참, 우리 고객님 속고만 사셨나? 연골에 좋고, 관절에 좋고, 뼈 노화 방지에 면역력까지 다 있어! 좋은 재료들로만 다 때려 부어 만들었다 아닙니까?
혹시 시식해봐도 될까요?
이 양반이 여가 어디 시식코는 줄 아시나? 고객님이니까 특별히 서비스 하는 깁니다. 맛 보이소?
나 이런 거 처음 먹어보는데 괜찮겠지? 이상한 거 아니겠지?
그냥 이래 먹어도 되고 사료에 습관 먹어도 되고 뭐하는겨 안 먹고.
좋은 맛.
지기지에.
힘이 솟고 온몸에 100% 덴마크 천연치즈향이 퍼지는 느낌이야. 저 이거 살게요.
아주 탁월한 선택이십니다. 3종 세트 해가 12만원인데 특별히 72,000원에 모시겠습니다.
다 주세요, 다.
잘 사가시는 깁니다.
뭐지? 눈탱이 맞은 느낌은?
살펴가이소 고객님. 인터넷 구매도 까딱 없으니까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.
두식아, 밥 먹자.
많이 먹고 강해진다. 이제 첫날 밤은 문제없어.
아, 취한다. 내 섹시함에. 윤두식, 오늘 기대해.
기다려, 이댕댕. 나도 이젠 더 이상 못 참아.
뜨거운 댕댕이와 두식이의 첫 여행 무사히 마칠 수 있을까?